안녕하세요. 오늘은 천혜의 자연경관을 가진 고군산군도를 여행하고 고군산군도 끝자락에 위치한 관리도로 아버지와 함께 캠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새만금 얼마 만에 오시는 거죠?
두 달?
식사를 하기 위해 신시도에 위치한 몽돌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아줌마가.
몽돌해수욕장의 바다가 정말 예뻐서 놀랐습니다.
응.
그리고 선유도로 이동했습니다. 선유도 짚라인도 짚라인이지만 선유도의 해변이 꽤나 이국적이어서 놀랐습니다.
네, 여기는 선유도고요. 이 정도면 한국의 오키나와라고 말해도 한국의 오키나와가 오키나와지 않나. 오키나와 아세요?
그냥 뭐 말만 들었지 안 가봐서 몰라.
나도 안 가봤어.
그리고 선유도의 팔경인 망주폭포, 선유도 명사십리를 감상하고 관리도로 가기 위해서 장자도로 이동했습니다.
장자도 여객터미널에서 승선권을 구매했습니다. 고군산군도 트레킹섬 관리도 한국관광 백선 선정이 예나 딸이에요. 짜자잔. 오, 예쁘다.
안 맞는데?
아, 여기.
야, 이거 보고 탱크 팩이라고 그래?
응.
돈 주고 봐.
아, 힘들어. 텐트를 다 쳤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아, 아, 짬 안 해도 돼.
한잔 하쇼. 짠. 아, 아, 짠 해줘.
아, 뜨거, 뜨거, 뜨거.
그거 맞아. 먹어. 응, 가서 먹어.
글씨 좀 크게 쓰면 안 되냐? 난 네가 쓴 글씨를 한참 내가 쳐다보고 이 아이가 해독으로 해독.
뭔 글씨?
그 네가 써놓은 수첩에 보면
그걸 왜 쳐다보고 있어? 내 일기인데.
아니지. 일기 아니거든?
아, 내 일기를 왜 봐? 일기야.
일기 아니야.
그, 돈 쓴 것도 일기야, 내.
돈 쓴 거. 글씨. 그래?
아기포를 먹고 깃대봉으로 잠시 등산을 했습니다. 관리도의 자연도 정말 아름다웠지만 관리도에서 보는 선유도의 모습이 정말 예뻤습니다.
아니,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고양이가 이 지퍼를 열어가지고 이걸 뜯어버렸습니다. 먹지도 못하고. 오케이, 그래.
원재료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달래.
너 내가 씻어볼게. 이제 끝. 응. 어디 있어? 그 뭐 그릇을 양파 하나 갖고 온 거 집어 넣어야 돼 여기다.
칼이 없잖아. 칼이 없잖아. 이게 넣으면 안 되나?
아, 이 숟가락으로 그냥 반절 쪼개라니까. 숟가락으로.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 그렇게 해.
깨끗해 어차피.
그건 네 생각이고.
이게 캠핑이지. 집에서는 안 이래 먹자. 안 이렇게 먹자. 이게 캠핑이야.
어, 여기 먹으면
이게 더 맛있어.
이거 누나 난리 나버려. <laughs>
누나 이제 바로 아! 어딨나? 펄펄 끓고 있습니다. Good good. 소주죠?
어, 어.
캠핑은 참이슬.
어, 된장 넣어서 맛있을 거야.
나.
어, 수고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다 돼, 해 내려와.
여러분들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많이 있으셨을 건데요. 더욱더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슬픈 일과 나쁜 일들은 조금은 줄어든 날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세수를 마치고 왔습니다. 잠을 잤다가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 뭐야?
어. 에헤이.
아빠는 맨날 여기서 살라면 살 거야?
나 못 살아. 맨날 사람 살겠냐 여기서 못 살지.
이 캠핑이란 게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할 때는 정말 좋고 하지만 치우는 게 너무 귀찮습니다. 이게 좋은 활동은 아닌 것 같아요.
보여줘야지.
선크림 여기 여기 수염에 다 낀 것 봐.
자, 저희의 캠핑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기 관리도잖아요. 마무리니까 관리도 삼행시를 한번 짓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
관광지로는
관광지도는 리
Remember,
Remember
기억하세요.
도
도닦기 딱 좋네요.
푸르른 고군산군도 서쪽에 위치한 관리도.
관리도에서 일 박 이 일을 보내면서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캠핑뿐만이 아니라 낚시와 등산도 유명한 섬이니 한 번쯤은 꼭 관리도로 여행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